7, 8월에 대박나는 띠 가르쳐 주려고 왔잖아요. 지금 바로 들어가요. 소가 대박이야, 소가. 무슨 년생, 무슨 년생, 무슨 년생 필요 없이 소가 대박이에요. 만복이 다 있어요. 내 눈앞에 만복이 다 있는데 이 검은 천 하나 때문에 이 만복을 못 얻어가요. 대인관계도 좋을 뿐더러 부부 사이도 좋고 부부가 아닐지언정 연인관계도 좋고 가족들끼리 친인척끼리도 다 화목하고 자식복까지 있어. 어떡해. 요번에 자식 딱 가지면은 내년에 태어나면 기똥차요, 기똥차. 애가 그렇게 영특할 수가 없어. 근데 제가 이렇게 만복을 가지고 있는데도 한 가지 팁 드리려고 왔습니다. 금수보살 하면은 뭡니까? 팁! 팁 하나.